하겠습니다. 경주거리 1200m 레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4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영토대왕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 뒤쪽 12번 스마트 젠틀맨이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에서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가 빠르게 2위권까지 올라섰습니다. 거리차 2마신차 이상 거리차 벌려나가는 10번 영토대왕 선두에 바깥쪽에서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2번 선샤인 알파가 안쪽에서 3위권, 바깥쪽 7번 럭키타임이 바깥쪽에서 4위권입니다. 거리차 3마신 이상 거리차 벌어지고 있습니다. 10번 영토대왕 김철우 기수와 함께 이제 4코너 접어드는 10번 영토대왕과 바깥쪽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르는 말입니다. 4위권에는 2번 선샤인 알파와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말 바깥쪽 11번 바다강자, 안쪽에서는 5번 슈퍼블레이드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영토대왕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듭니다. 10번 영토대왕과 바깥쪽 거리차 좁혀나가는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입니다. 안쪽에 10번 영토대왕 그리고 바깥쪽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결국 안쪽에 있는 10번 영토대왕을 넘어서면서 바깥쪽에서 선두입니다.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종반 선두로 부상했고 2위권으로 처진 10번 영토대왕 그리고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말 바깥쪽에서 11번 바다강자와 바깥쪽에서 빠르게 8번 월드러브도 올라서고 있습니다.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단독 선두입니다. 안쪽에 10번 영토대왕과 바깥쪽에서 넘어서려는 8번 월드러브가 2위권까지 올라섰습니다. 결국 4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그리고 바깥쪽에서 8번 월드러브, 그러나 11번 바다강자 이번 경주.